사분의 파이 이런 거 쓸 때 이분의 파이 이거 쓸 때 요 파이가 니네 알고 있는 삼 점 일사야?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봐봐. 얘가 대충 삼 점 일사 땡땡땡 가는 애야. 그래서 이분의 파이는 대충 말하면 얘가 얼마냐면 이게 이놈이 이게 일 점 얼마 얼마 얼마야. 인정해요? 이분의 삼 점 일사니까. 얘는요? 얘는 사분의 삼 점 일사, 얘는 영 점 얼마 얼마 얼마거든요. 그쵸? 그리고 그거 기억나? X도? 봐봐. 니네 그 백팔십 도가 파이였잖아요. 우리 배운 게. 근데 백팔십 도는 일 도를 백팔십 배 한 거여서 이게 파이였죠. 그러면은 일 도가 얼마냐면 어 숫자 백팔십 분의 삼 점 일사예요. 졸라 작은 거야 이거. 인정해? 그러면 지금 사코 탄을요 일 라디안을 비교할 건데 그 그림을 그려봐. 봐봐. 그림 이쁘게 그려. 너 다 필요 없고 그 일 값이 이분의 파이와 사분의 파이 사이 어딘가거든요. 얘가 영 점 얼마고 얘 일이니까 우리는 딱 예각만 그릴게. 예각만 그리면 보세요. 이쯤에 일이 있고 이쯤에 이분의 파이가 있으면 봐봐. 있으면 봐봐. 여기가 이분의 파이고 여기가 일이야. 그럼 사인은요. 사인은 사인 빵은 빵이지. 그럼 그림이 요렇게 올라가는 그림인 거 맞아? 이렇게? 이게 사인이죠. 요 파란색 그림이 y는 사인 x예요. 맞아? 코사인 초록색, 얘는 코사인 빵이 일이죠. 그럼 그림은 요렇게 올라와서 요렇게 가는 거 맞죠? 근데 니네 사코가 몇 도일 때 둘 같죠? 사십오 도일 때 같아요. 그러면 이게 예각이니까 딱 요때 각이 요때 각이 사분의 파이예요. 괜찮아요? 그래서 요때 그 값이 얼마? 이게 루트 이분의 일인 거야, 얘가. 오케이? 우리가 아는 값 그대로예요, 이게. 그죠? 맞아? 그러면 일이 어딨니? 일이. 일이 사분의 파이와 이분의 파이 어딘가에 있죠? 그러면은 걔를 그으면 봐봐. 그럼 일은 한 어디에 있냐면 일은 한 이쯤에 있는 거 아니야? 이쯤에? 여기에 딱 일? 맞아? 그쵸? 저 키울게 이거. 키우면 일이니까 지금 요잡 요 높이 이 높이가 이 높이가 사인 일이야.
그죠? 지금 이 높이가 지금 코사인에 일 되는 거 맞나요? 그죠? 그럼 탄은 어디 있어, 탄은? 얘들아, 탄젠트 사십오가 얼마죠? 일이에요. 몰라요? 이겠어요? 탄 사십오가 얼마예요? 일이죠. 그럼 탄은 이미 사십오 도일 때 일이에요. 여기 있다고. 그쵸? 나중에 미적 이 하면은 처음에 이게 볼 건데 제일 잘 그리면 얘가 그림이 이렇게 올라갈 탄이에요. 그러니까 그림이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 탄젠트는. 이미 넘사벽이죠? 탄은 저기 위, 탄 일 저기 저기 위에 있는 거 같죠? 그러면은 셋 중에 탄이 제일 커요. 그 다음이 싸고 코예요. 코 꼴등이야. 맞아? 이거 비교 가능해? 아니, 파이가 삼 점 일사니까 가능해요. 그러면은 일 도는요? 일 도는 백팔십 분의 삼 점 일사야. 졸라 작아요. 그래, 그래. 그러면 어디쯤에 있냐면 얘는 졸라 작으니까 한, 한 어디? 한 이쯤에 있는 거야, 이쯤에? 그러면은 비교하기 애매하죠? 애매한데 제일 큰 놈이니까 탄이 제일 커요. 범주할 수가 없어. 그러니까 이들은 비교하기 힘들죠? 여기 일 도 있으면. 그럼 누가 할지 모르죠? 근데 이거는 비교할 수 있고 없고 탄 일은 일보다 훨씬 크니까 이게 제일 큰 거 맞지 않아요? 그러면 얘네 그 팔오십 답이 얼마예요?